안녕하세요, 토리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파밍 방법은 탐험 수확 런입니다. 일전에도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 부분이 초보자적인 부분이었다면 이 부분은 좀 더 숙련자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탐험 수확 런이고요. 뭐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제가 지금 현재 적용해서 해보고 있는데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시간당 버는 수입도 매우 높은 편이고 런을 하는 난이도는 정말 낮아요. 그리고 속도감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돌아가고 회전도 매우 빠릅니다. 또한 수확에서 나오는 생기들이 판매가 너무 잘 되기 때문에 돈을 벌고 또 커런시를 수급을 해서 커런시를 회전한 다음에 내가 사용하는 커런시로 바꾸는 과정까지가 매우 쉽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해 주셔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아틀라스 패시브 노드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위대한 설계라는 노드입니다. 설명처럼 소형 아틀라스 패시브 스킬이 아무것도 부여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왕노드라고 부르는 핵심 노드 외에 주요 노드라고 부르는 중간 크기의 노드들이 하나가 찍힐 때마다 여기 있는 것처럼 지도 내 무리 규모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밴 픽 노드나 또는 이 사냥철, 은밀한 잠복, 최강동업자 같은 대가 노드를 찍어줌으로 인해서 노드 숫자는 들이지 않고 무리 규모를 공짜로 늘리다시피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 이렇게 소형 노드에 어떠한 효과도 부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소형 노드를 이용하는 방법은 할 수가 없다는 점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탐험과 수확을 주력으로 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탐험과 수확을 주력으로 찍어준 상태이고요. 그 외의 노드들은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조금씩 바꿔주셔도 무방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따로 커뮤니티에 올려놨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나침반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나침반을 3개를 사용을 할 건데요. 먼저 지도에 신성한 숲이 무조건적으로 등장하는 나침반입니다. 이 부분은 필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지도 내 수확 몬스터의 생명력이 증폭되지만 지도 내에 있는 노란 식물로 이루어진 수확작물이 최소 1개 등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저희가 수확에 들어가게 되면 각각 한 쌍의 밭이 등장합니다. 두 개의 다시 하나의 쌍이고 그 중에서 저희는 하나만 수확을 할 수 있죠. 이제 아틀라스 패시브 노드로 인해서 반대쪽도 수확을 할 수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하나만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노란색이 된다는 뜻입니다. 거기에 수확 내 몬스터가 떨어뜨리는 생기가 복제되기 때문에 저희는 노란색 생기를 아주 많은 양을 수급할 수가 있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지도 보스가 주는 피해 증가가 있지만 지도 퀄리티가 증가하는 나침반입니다. 이렇게 세 개를 사용하게 되는데 사실상 지도 퀄리티 나침반은 가격이 매우 저렴합니다. 그래서 신성한 숲 등장과 노란색 식물 등장, 생기복제 나침반이 가격을 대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남는 나침반 한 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갑충석도 많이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도금된 이상의 탐험 갑충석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나침반으로 룬 몬스터가 더 많이 등장하게 하는 것도 충분히 좋습니다. 하지만 현재 탐험이 가지고 있는 노드 파워, 컨텐츠 파워가 아주 높지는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탐험에서는 오히려 손해가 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경우에는 룬몹 나침반은 사용을 하지 않고 도금된 탐험 갑충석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머지 공간은 이렇게 희생조각으로 채워주셔도 되고요. 제 경우에는 희생조각을 두 가지 넣고 광택 이상의 지도 제작 갑충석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저희가 소형 노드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지도 수급이 원활하지가 못해요. 그래서 벌크로 구매를 하면서 채워가고는 있지만 약간 부족한 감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매우 저렴한 지도 제작 갑충석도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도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무리 규모가 아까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아이템 수량 기준으로 보자면 90% 정도, 무리 규모 수준으로 보자면 35% 이상의 지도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대부분의 지도를 이렇게 타락을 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에서 저희는 수량보다는 무리 규모가 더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저희가 흔하게 얘기하고 있는 8모드 지도 수준의 지도가 필요하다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지역은 산호섬입니다. 최대한 빠르게 돌리기가 좋고요. 입구 바로 앞에 수확과 탐험이 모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빠르게 스피닝을 돌릴 수 있다. 그래서 제 경우에는 산호섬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돌면서 또 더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적인 부분에 대한 설명은 이제 탐험이나 수확이 나오는 안에서 한번 해봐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조각들을 다 넣어주신 다음에 지도까지 넣어주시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행운은 용기 있는 사람에게 찾아온다를 찍어주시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도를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입을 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부분의 경우에 이렇게 바로 앞에 수확과 탐험이 모두 자리하게 됩니다. 먼저 탐험보다는 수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노란색 밭이 더 중요하다는 것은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3등급 식물이 떴을 경우에 저희가 파란색으로 표현되는 게 3등급인데요. 3등급 식물에 더 가치가 높기 때문에 노란색 밭이 있다고 해도 3등급 식물이 있는 쪽부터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양쪽 다 상등급이 있는 경우가 나온다면 그때는 또 별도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실 것처럼 양쪽 다 3등급 밭이 있지만 파란색에 비해서 노란색 생기의 가격이 높기 때문에 노란색 생기를 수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생기의 3등급 식물의 숫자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파란색에 3개의 3등급 식물이 나왔고 노란색에는 이제 1개밖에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된다면 생기 가격의 차이가 3배가 나지 않는다면 저희가 파란색을 찍어줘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 것처럼 기대값이 달라지는 것을 가격에 맞춰서 생각하시면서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생기가 복제가 꽤 많이 되기 때문에 한 판에 제 기준으로 보자면 노란색 생기 기준으로 한 판에 저희가 기대할 수 있는 기대값은 약 1500개 정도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최소 3개의 밭을 수확을 할 수가 있고요. 많게는 5개까지도 수확이 가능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4개까지 수확을 하게 된 거고요. 저희가 이 포식자 재단을 클릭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아이템 수량과 희귀도가 증가하는 지역이 생깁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디버프 들어오는 것만 감내할 수 있다면 찍어주신 다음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크기는 큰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있다 없다가 극단적으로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로서는 있으면 좋고 없으면 어쩔 수 없지 라는 정도의 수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탐험에는 큰 투자를 하지 않기 때문에 탐험은 적당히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돌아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탐험에 시간을 너무 많이 쏟게 되시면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더라도 오히려 수확의 수익이 줄면서 약간 최선의 수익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은 최대한 조심하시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들어가는 비용을 먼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기본 비용을. 일단 8모드에 근접한 지도가 필요합니다. 요거를 제가 더 들 수도 있지만 약 10카오스 정도라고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침반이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 여기에 지금 현재 제 수 상황에서는요. 신성한 숲 등장이 대략 한 25 정도가 하고요. 이게 각분위 수준 상황입니다. 그리고 노란색 숲 등장, 노란색 생기, 요게 한 25각분위까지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를 실제로 살 경우에는 한 두 개 합쳐서 47, 8 정도에 살 수가 있어요. 조금 더 저희가 세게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충석은 도금된 탐험, 요게 약 10카오스 정도로 하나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저희가 여기에 지도 퀄리티는 약 1각분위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이거보단 저렴하니까 총 50각분위가 들어간다고 하고 1각분위를 4카오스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약 200카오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한 판에 소모 나침반은 약 50카오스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도가 10카오스, 갑충석이 10카오스이기 때문에 한 판에 대략 70카오스 정도 소모가 된다 라고 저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저희가 나온 거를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격이 그래도 조금 계산을 할 수 있는 것들만 나머지는 일단 넣어놓고 요 네 가지 아이템만 저희가 일지도 나오지 않았어요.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혈기 생기, 노란색 생기를 판매를 해보니까 대략 저희가 10,000개 단위로 묶음을 좀 묶어서 판매를 해보니까 3,000개당 1 divine에도 팔려요. 그러니까 1 divine당으로 팔게 되면 그렇게 팔면 잘 안 팔리는데 개수가 늘어나고 전체를 묶음 판매를 하다 보면 POE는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도 늘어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조금 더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서 약 0.4 divine 정도를 계산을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0.1 divine도 지금 채 되지가 않기 때문에 계산해서 아예 뺄게요. 그러면은 요게 개당 한 8카오스 정도 계산을 할 수가 있고 아까 4카오스 정도 계산을 했었잖아요. 그러면 24카오스 정도가 된다. 그러면 0.4 divine 플러스 24카오스 정도가 저희 나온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0.4 divine이면 대략 80카오스겠죠?
여기에다가 24카오스, 그리고 잡템으로 나온 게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약 한 110카오스 정도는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약 40카오스의 이익이 난 겁니다. 근데 저희가 지도도 채 10카오스로 쳤고 나머지 다 제가 가격을 많이 쳤잖아요. 그리고 잡템은 뺐고 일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잘 되지 않은 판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도 판당 40카오스가 나오는데요. 한 맵에서 40카오스를 버는데 제가 평균적으로 빠르게 돌면 1시간에 대략 4로테이션을 넘게 돕니다. 근데 이게 4로테이션이면 16개의 맵이잖아요. 그러면 40카오스를 16배면 어느 정도의 가격이 나오는지, 시간당 얼마 정도의 수입이 나오는지 대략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정말 이건 아주 낮은 수입이 나왔을 때거든요. 뭐 신성한 오브가 하나라도 떨어진다든지 아니면은 태양일지가 몇 개 나온다든지 나올 수 있는 돈을 버는 코스는 정말 많고요. 생기는 적어도 1500개 이상은 나와요. 지금 이게 정말 거의 최소로 나오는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대략적으로 1시간의 기대 수익은 4에서 5 divine이 최저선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두 다 할 수 있어요. 제가 하는 거. 제가 수준이 높지 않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 정도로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설명을 한 가지만 더 드릴게요. 여기에 이제 어떤 밭을 선택할 것인가 입니다. 일단 등급이 제일 중요해요. 제일 중요. 3등급 식물은 파란색 이름으로 표기가 되고요. 파란색 이름. 그 다음에 4등급 식물은 갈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얘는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압니다. 그냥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보시면 알아요. 자, 요 3등급이나 4등급이 나오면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무조건 누르는 겁니다. 근데 이제부터 중요한 선택지가 생기겠죠. 2등급 vs 3등급. 그러면 저희는 색상에 관계없이 3등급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3등급 대 3등급이 나왔다. 여기서 선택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여기서는 수량이 같다면 노랑, 빨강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자주색에 가깝긴 한데 파랑 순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량이 다른 경우 3등급 대 3등급인데 수량이 다르다. 이건 뭐 2등급 대 2등급이나 4등급 대 4등급도 당연히 똑같겠죠. 이 수량이 다를 때가 제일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편합니다. 노랑, 그다음에 빨강, 파랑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여기다 가중치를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일단 빨강은 잠깐 빼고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노랑에 곱하기 2를 한 게 파랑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이해 가실까요? 그러면 여기 중간에 빨간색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같은 숫자일 때는 무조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랑, 빨강, 파랑 쪽으로 가시는 거고, 지금 현재 나오시는 것처럼 이제 빨강색이 만약에 두 개의 3등급 식물이 있고 노란색에 한 개가 있다. 그러면 빨간색을 선택하겠지만 노란색 식물이 한 개가 있고 파란색 식물이 두 개가 있다. 3등급이 똑같이. 그러면 노란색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게 가장 좋습니다. 이건 판매를 해보시면 수익 계산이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선택을 하시는 게 가능하실 건데, 처음에 들어가셔서 헷갈리실까봐 한번 언급을 해드린 거예요.